결정적인 실수를 하면은 안 되잖아요.
그래요.
사소한 실수는 할 수 있어요.
맞아요.
그리고 투자의 가장 큰 원칙이 뭐냐면 깨질 때는 그냥 조금 조금씩 깨지고 먹을 때 왕창 먹는 게 투자거든요.
음.
근데 우리는 가만 보면은 먹을 때는 조금 조금 먹다가 깨질 때 확 깨지잖아요.
제가 그래요. 깨질 때 왕창 깨져요.
죄송합니다. 뼈를 때린 것 같은데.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아이고, 미안해요. 웃어서.
저도 웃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음.
그러면 우리 연령별로 봤을 때 젊은 층 20, 30대 또 40, 50대 그 이후 이렇게 나눠서 내 자산을 지키거나 아니면 좀 늘리려고 하는 노력을 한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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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대, 30대 초중반까지는요, 제가 아까 모두에 말씀드린 시드머니를 크고 견고하게 만드는데 집중하셔야 돼요.
음, 음,
음.
너무 빨리 투자해서 돈 벌려고 안 하셔도 돼요. 왜? 제가 말씀드렸죠?
인생 사이클.
기회는 계속 옵니다.
음,
이번이 마지막이 절대 아니에요. 더 좋은 기회도 오는데 두 가지 측면에서 준비가 돼 있는지가 중요하죠. 돈으로 시드머니가 있는가, 아니면 그 시드머니를 굴릴 수 있는 나의 지적 능력이 준비되어 있는가.
음, 네, 음,
그래서 20대, 30대 초반까지는 이 시드머니를 어떻게 해서든 크게 만들어야 돼요.
음,
그리고 그 만드는 기간 동안에 지적 시드머니도 같이 만들어요.
음.
예.
음.
근데 그렇지 않고 빨리 투자하려고 뭐 작은 돈으로 막 투자하다 날려버리고 이렇게 되면 그 궤도에서 이탈할 수가 있거든요.
음.
시드머니를 평생 못 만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크고 견고해야 됩니다.
견고하게.
견고하다는 뜻은 그냥 누구 말이나 팔랑귀 듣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거 해가지고 운 좋게 만드는 돈이 아니라 이겁니다. 나의 노동소득으로 안 쓰고 안 입고 안 마시고 놀러 안 다니고 워라밸 안 하고 정말 근검절약해서 단단하게 모아야 돼요.
음,
예. 그런 시드머니를 갖고 있는 20, 30대와 없는 20, 30대의 차이는 40, 50대 엄청 벌어지죠.
네, 음,
그리고 준비가 됐잖아요. 그러면 30대부터 40대 중반까지는 굉장히 어떤 면에서는 의욕적으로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risk taking을 하면서 투자를 해도
네,
공격적으로.
됩니다. 왜냐하면 그때가 우리의 소득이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는 국면이거든요.
음,
우리나라 기준으로 소득 피크가 한 46살 때가 가장 소득 대비, 지출 대비 소득이 많습니다.
네, 음,
그러면 언제부터 시동을 거냐면 27, 28살 때부터 시동을 쭉 올라가거든요.
음,
47, 8 되면 조금 떨어져요. 수지라는 측면에서 흑적자를 이렇게 비교해보면.
예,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나의 캐시 플로우, 현금 흐름이 좋은 시기이기 때문에 거기다 견고한 시드머니가 있으니까 그때도 막 예금만 하고 안전 위주로만 하면 이건 안 돼요. 그리고 지금은 더 중요한데 내가 안전하게 보관하려면 그 대가로 돈을 안 줍니다. 예전에 92년도에 저는 재형저축이란 걸 들면 15%씩 줬어요.
맞아요.
이자를.
맞아요. 예.
리스크 제로예요.
음.
뗄 없는 국가가 보장하는 거잖아요.
네, 네.
재형저축은.
예.
근데 지금은 리스크 제로로 1%를 줘요.
네.
1억 맡기면 1년 동안 이자 100만 원이에요.
100만 원.
우리 세 명에서 그냥 좀 비싼 집에 가서 저녁
네. <laughs>
밥 한 번.
먹고, 예, 약주도 한잔 하시면
응.
네.
없는 돈이란 말이에요.
음.
그렇잖아요.
응.
스텝도 좀 사드리고 이러면.
음.
그때는 1,500만 원씩 나왔잖아요. 그때는 또 우리 삶의 수준이 1,500만 원 있으면 살고도 남았을 때잖아요.
그렇죠. 예. 아유. 예.
삼성그룹 1년 반치 연봉인데.
네.
그러니까 이거는 보관의 의미 외에는 없어요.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숙명처럼 투자를 할 수밖에 없어요.
음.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쌓았는데, 적자는 쌓을 적자잖아요. 쌓았는데 쌓여지지 않는 지금 이자율, 금리 구조를 갖고 있으니까 어떻게 하냐면 던져서 맞춰야 되는 거예요.
음.
던질 투자. 예. 예금의 금자는 돈이고 투자의 자자도 돈이잖아요.
응.
돈을 던지지 않으면 리턴, 수익이 없는 거예요.
안 돌아와요.
근데 어렵죠.
음.
던져서 맞추는 게 얼마나 어려워요.
스트라이크 넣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것도 이게 무빙 타겟이에요.
<laughs> 움직여?
가만히 있는 데는 계속 하면 맞추잖아요. 근데 계속 움직이거든, 이게.
그치, 그치.
그러니까 얼마나 준비가 잘 돼 있어요.
그러게 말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무빙 타겟에 정확하게 스트라이크 꽂으면 빵빵빵빵 해가지고 상금이 많잖아요.
막 이렇게 큰 곰 인형을 주죠.
예. 예? 여기다가 딱 치면은 1% 주지만,
응, 응.
그러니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응.
대신 포트폴리오 배분, 또 타이밍을 분리해서 하는 거, 이런 전략을 갖고 해야 된다는 거죠.
음.
다만 투자해야 된다.
음.
그리고 이제 50대 들어서면 다시 다소간에 안정적으로 뭔가 운용해야 되겠죠.
예.
50대 넘어가지고 막, 야, 지금 나 영끌 비투 한다.
질러. 예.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남은
영혼을 불태운다.
예, 가족들이 불안하잖아요.
<laughs>
행복하지 않죠.
<laughs> 가족들이, 아, 우리 아빠 그러잖아요.
아, 예.
그러니까 이런 인생에 어떻게 보면 사계절인데, 예, 봄부터 성하, 여름 때까지는, 그죠? 예, 조금 더 리스크를 걸더라도 안 얼어 죽거든요.
응.
예, 그런데 예, 찬바람이 불고 예, 추운 겨울이 올 때는 예, 내가 그때까지 성공했으니까, 성공했을 거니까 예, 조금은 보수적으로 그래서 예, 자산의 배분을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음.
근데 50대에 생각하면 또 6, 7, 요즘에는 뭐 한 80대까지도 활동들을 하시니까 50대에도 뭔가를 해보려는 분들이 많아서 근데 그때 되면 이제 돈이 좀 모여 있는 상태니까 이 돈을 뭉칫돈으로 이렇게 투자를 하다가 잃는 분들도 많으세요.
네. 예. 네.
이제 또 본인 얘기니까 잘 들어주세요.
어.
<laughs> 이 뭉칫돈.
요렇게 투자할 때 지혜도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모아가는 과정이 아니고 요걸 지키기도 해야 되지만 이걸 앞으로 한 80, 90까지 살 걸 생각하면 또 조금씩 늘려가야 되니까.
네. 그래서 투자는 평생 하는 건데요.
음, 음,
죽을 때까지. 사실 아유, 저 그냥 개념적인 얘기다라고 하죠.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 그 운명을 다하는 그 순간에 어떤 자산도 없는 사람은 없죠.
그렇죠.
예? 집이 있든 예금이 있든 뭐 다른 자산이 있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그 자산은 우리의 건강 상태나 우리의 컨디션에 관계없이 지금 역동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가격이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면 과연 중노년기에 더 지혜롭게 자산을 증식하고 안전하게 보존하는 삶의 태도는 뭐냐?
음,
겸손해야 되는 거예요. 예, 경험도 많고 또 내가 여지껏 해온 것도 있고 그 고정관념, 나에 대한 어떤 비교적 확신 같은 게 있으면 귀를 안 열어요.
겸손하라고요? 내 고집대로.
젊었을 때는 너무 팔랑귀라서 그런데 사실은 오히려 반대로 50, 60대가 되면 조금 오픈 마인드로 남의 얘기를 들어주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2017년도 초에 제가 이제 비즈니스 관계로 자산이 많은 회장님들을 좀 알고 있는데 그분 중에 한 분이 저한테 전화 왔어요. 김 소장, 나 저 삼성전자 있는 거 다 이번에 팔 작정이야.
음.
그래서 아, 지금 이제 막 올라가는데 그 삼성전자 말고 뭐 대안도 없는데 그 큰 자산을 삼성전자를 왜 파시려고 합니까? 그래서 아, 기분이 안 좋아. 그래서 왜 그렇습니까?
어,
그랬더니 전쟁이 날 것 같다는 거예요.
에?
왜 뜬금없이 전쟁이에요? 그랬더니 그때 기억나세요? 2017년도에 실제로 저도 그 동네에 살아서 압니다만은 용산 베이스에서 미국 사람 날라서 괌에 갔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미국에서 항공모함 와서 그래서 트럼프가 뭐 김정은 때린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뭐 훈련하고 그랬어요. 예, 예, 예.
근데 이분이 그런 얘기를 재밌게 하는 유튜브에 너무 심취한
아,
연세 많은 분들이 있잖아요.
예, 예.
음, 음,
뭐 이게 현실처럼.
예.
그래서 이분이 굉장히 큰 자산도 갖고 있고 기업체도 갖고 있는 분인데 아, 이해가 안 된다. 아, 회장님 그거 좀 조심해서 하셔야 할 텐데. 근데 저한테 한 얘기가 뭐냐면 당신 저 트럼프를 몰라서 그래.
아,
걔는 한다면 하는 애야.
어머.
어, 어,
이거든요.
<laughs> 그럼 뭐 하라 물어봐?
그 뭐 할 얘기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시겠지만 제가 트럼프를 그래도
<laughs>
어,
꽤 연구를 하고 책도 쓰고 <laughs> 방송을 말렸어요.
어,
그 유튜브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
네? 그래서 제가 야, 이거 큰일이구나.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만든 이유 중에 하나도 그건데,
어떡하나.
아,
그래서 제가 이 방송을 혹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세대 간에 관계없이
음,
네.
다 자기가 좋아하는 매체가 있어요.
네,
또 신뢰할 수 있는 매체가 있어요.
예,
그리고 왠지 신뢰가 가는 매체가 있는가 하면 반대쪽에 아무리 맞는 말을 해서 정 떨어지는 매체도 있고, 그렇잖아요?
예,
맞아요.
예,
그 유튜브, 아, 걔네들 꼴도 보기 싫어 이런 데도
괜히 싫은 거.
예,
있고 그래요. 그러면 반반이 안 되면 8대 2라도 섞어라.
음,
신문도 방송도 유튜브도 잡지도 뭐든 간에.
아, 내가 싫어하는 얘기도 20% 정도는 받아들여라.
그러면 반대쪽에서 만약에 그 회장님 같은 경우에 반대쪽 뭐 제가 하는 이런 걸 보면 아, 트럼프의 경제적인 의미 이런 걸 설명해서 그런 면도 있네 이렇게 했으면 그 결정을 안.
음.
그분이 화병이 나가지고요.
아유, 그렇겠네.
파셨어요, 그래가지고?
다 팔았죠.
어, 음,
예? 살짝 고개를 다 팔아가지고 뭐 어마어마하게.
음.
근데 그게 뭐 100주, 200주가 아니라 엄청나게 큰.
그랬겠죠.
그렇겠죠. 어.
그래서 제가 아, 그때 물론 저 아니 아시잖아요.
좀 더 적극적으로 말리시지 그러셨어요.
그 고집을 어떻게 꺾어?
예? 회장님들은 원래 안
예,
남의 말 안 들어요?
돼요. 안 돼요.
<laughs>
예?
결정해놓고 얘기하는데.
예.
그럼 뭐하러 얘기했을까?
예. 그래서 회장님 3대 마음이 있대잖아요.
응.
욕심, 의심 또 뭐.
예,
욕심, 근심.
욕심, 의심 또 변심. 예.
예,
예.
진짜 맞는 얘기네. 욕심, 근심, 변심.
근데 어쨌든 그 경험을 하면서 야, 좀 섞어줘야 되겠구나. 결정적인 실수를 하면은 안 되잖아요.
음,
그래요.
사소한 실수를 할 수 있어요.
맞아요.
그리고 투자의 가장 큰 원칙이 뭐냐면 깨질 때는 그냥 조금 조금씩 깨지고 먹을 때 왕창 먹는 게 투자거든요.
음.
근데 우리는 가만 보면은 먹을 때는 조금 조금 먹다가 깨질 때 확 깨지잖아요.
아, 제가 그래요. 깨질 때 왕창 깨져요.
죄송합니다. 뼈를 때린 것 같은데.
예. <laughs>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그게 왜 그러냐면 한번 생각해
아이고, 미안해요. 웃어서.
저도 웃습니다, 저.
보십시오.
예,
한쪽 면만 보고 그거를 신뢰해서 그런 거예요.
예,
예, 아까 의심 얘기인데 의심해야 돼.
예.
합리적으로. 그러려면 우리 정보원들을 다양화하지 않으면은 그 의심을 할 수가 없다.
네.
합리적으로.
음, 음.
그래서 정말 중요한 말씀인데요. 돈은 내가 좋아하는 데서 안 생깁니다. 돈은 남들이 다 좋아하는 데서 생기는 거예요. 남들이 좋아하는 주식이 올라가고 남들이 좋아하는 아파트가 올라가는 거지.
예, 예.
야, 나는 이 동네가 최고야. 그리고 저 산 밑에 호젓한 데 산다고요. 그러니까 영원히 거기 사시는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산 밑에 사시는 분들.
그렇죠.
근데 그 본인이 좋아하는 거거든요. 본인이 좋아하는 인테리어 꾸며봐야 남들이 인정 안 하면 그거는
예,
맞아요.
다시 공사해야 돼.
네.
근데 자기는 원가를 생각한단 말이에요.
예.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야, 이 산업이 왜 안 되니?
그 고정관념.
예.
그래서 오히려 50, 60대 되면은 젊은 사람들 말에, 그래서 저는 요즘에 교류하는 그 친구들이 제가 이런 활동을 해서 그렇지만 30대, 40대가 대부분이고요.
어. 음.
제 친구들 저한테 욕을 해요. 아, 모임도 안 나오고. 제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시간이 없어서. 근데 뭐 이렇게 다 하고 다니지만 예전 같으면 이 넥타이 메고 뭐 다 이렇게 했을 거예요.
넥타이 메고. 예,
근데 그러니까 그 젊은 사람들 얘기 들어보고, 그래, 니네들 말이 맞네. 근데 이런 것도 있단다. 이렇게 해야지 이게 좋은 관계도 맺어지고 그 지혜가 생기는데, 전 뭘 한다고 그래, 제가.
예. 예. 아니 지금 이제 그 쭉 그 여러 가지 얘기를 들어봤는데 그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서 코로나로 인해서 조기 은퇴하시는 분들도 많다고 저희가 들었어요.
예.
구독자들 중에서. 그분들은 내 자산을 굴려서 지금 살 수밖에 없는데 지금 금리는 너무 낮고 투자하자니 걱정되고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한번.
네. 이게 사실 제일 어려운 질문이죠.
예, 예,
예, 그리고 해결책도 없고요.
예,
근데 이제 그 캐시 플로우가 없는 재테크만큼 위험한 게 없거든요. 그죠? 근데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어떤 형태로든지 그 정기적인 수입이 끊어지지 않도록 노력하는 게 사실은 가장 중요한 재테크예요.
음.
1억을 맡기면 100만 원 받는다 그랬잖아요. 근데 내가 비교적 안정적인 수입을 올리면서 월에 200만 원을 받는다고 해보십시오. 그럼 2,400만 원 수입이 생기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은행에 얼마를 갖다 놔야 되는 겁니까?
음, 네,
24억을 갖다 놔야 되는 거예요.
그러네요.
예,
그죠? 물론 내 집 빼고 은행에만 안전하게 보존하면서 이자를 받으면 24억 현금을 받아야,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예.
200만 원이 지금 최저임금입니다.
네, 음,
거의. 그죠? 최저임금자가 되면은 나는 물론 과한 얘기지만 24억의 자산가가 됩니다.
음.
일을 해서
다달이 그게 들어올 수 있다면.
2,400만 원을 버는 거와 안 버는 거에 그 내 자산의 가치로 치환했을 때의 차이가 그 정도로 벌어진다.
네,
그래서 어떤 형태로든지 정말 자산이 굉장히 많아서 돈이 systemically 돈이 돈을 버는 구조로 월에 300만 원, 400만 원 벌고 있지 못하다면 건강이 허락하는 일을 해야 됩니다.
음.
그리고 절대 현직에 계실 때 주식이 좀 된다고, 꼭 주식이 좀 될 때 상사가 괴롭혀요.
열불나게 확 던지죠. 예?
경거망동하지 마라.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그리고 뭐 그럴 때 꼭 친구가 전화 와서 야, 나 전업 투자했는데 야, 짤짤해. 그리고 뭐 아, 이거 뭐 야, 누가 뭐라고 하는 것도 없고 야, 오피스텔 하나 얻어가지고 하니까 내 텔레비전 보고 뭐 넷플릭스 보고 주식도 잘 되고 뭐 꼭 그럴 때 유혹을 해요.
아, 좋다, 좋다. <laughs>
예, 예,
밥 사주면서. 절대 넘어가시면 안 돼요. 절대 넘어가시면 안 돼요. 주식은 그냥 병행하는 거지 특별한 몇 사람만 전업해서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직장에서 절대 젊은 분들도 마찬가지고 나의 휴먼 캐피탈, 내가 내 주식이잖아요. 왜? 회사는 저를 고용하면서 저한테 투자해 준 거거든요.
그럼요.
그거에 리턴을 안 주면서 재테크만 하고 막 주식에 막 절대 속지 마십시오.
나쁜 거예요.
여러분들 상사가 아, 김 과장 요즘 주식 잘 되냐? 이렇게 물어보면 아, 이거 먹었고 그러고 나서 그 임원은 방에 가서 절마 잘 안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지, 아, 부럽다 뭐 이건 다 거짓말이에요.
<laughs> 아, 그렇구나.
예,
임원은 원래 그런 거 하라고 회사에서 월급 주는 사람이거든요.
음.
절대 절대 건전한 모임에 토론을 하되 뭐 여기 가서 저기 가서 뭐 이렇게 먹었니 저거니 뭐
예,
음.
이런 얘기 하면 안 돼요. 종목 얘기도 하지 마시고.
음.
예.
그래서 어쨌든 얘기가 좀 샜는데 절대 현직에서
아니에요. 음. 끝까지 머무를 수 있는 한
올해
끝까지 가능하면
버텨라.
날이 나올 수 있는 수익을 만들어야지.
예, 예. 버틸 수 있는 만큼.
그렇죠.
예, 예.
현직에서 물러날 생각을 하지 말아라.
알겠습니다. 오늘 탐나는 박스를 가지고 나오셨는데 저 탐나는 박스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연말에 저희가 그 3% 다이어리를 만들었어요.
아, 그러셨어요?
와.
예. 이 3% 이건데 이게 좀 특별한 게요. 이걸 저희가 팔고 있어요. 3만 원에. 근데 이 수익금을 어떻게 하기로 하냐면 보육시설 있잖아요.
예.
거기에 만 18세가 되면 나와야 됩니다.
맞아요. 예, 예.
500만 원을 준대요.
그렇게 돼 있어요. 예.
음.
그래서 그분들에게 저희 이 전문가들하고 해서 월에 10만 원씩 1년 동안 적립식으로 불입해주고 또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면 불러서 식사 대접도 하고 또 이런 경제 교육이나 이런 것도 좀 시켜주면서 하려고 이 3% 이 다이어리를 만들어서
네. 예. 아, 좋네. 예.
정말 좋은 취지시네요.
예, 10,000분이 거의 샀어요.
예.
어머머, 축하드려요.
오늘 이게 예, 남아있는 걸 드리려고 갖고 왔습니다.
예. 그렇군요. 아이, 고맙습니다.
예.
저희 프로그램 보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사연 보내주시면요. 그분 중에 몇 분께 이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깔끔하고 예쁘게 나와 있네요.
네.
그리고 내용을 보다 보면, 예.
이게 또 빨간색이잖아요. 빨간색마다 무슨 무슨 레드 무슨 레드 있는데 이 레드 이름을 저희가 정했거든요.
예.
이게 무슨 레드예요?
떡상 레드라고요.
그래요?
예.
<laughs>
떡상?
예. 원래 주식이 올라가는 게 빨간색이거든요.
떡상.
예.
상한가 친다.
올라갈 때.
아, 그런 말.
예, 예.
죄송합니다. 이게 비속어를 써서.
<laughs>
아, 죄송해요. 제가 못 알아들어서. <laughs> 와.
예, 아이고, 오늘 나와주셔서 그냥 이렇게 경제가
네.
음.
뭐 그 몇 년을 축약해서 우리나라 경제 또 세계 경제가 어떻게 돌아갔는지 한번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네.
네.
됐습니다.
아, 근데 이게 너무, 이게 저를 너무 미워하고 제 자랑만 한 것 같아서 이게
아니에요.
아니, 아니요.
좀
다 자랑만은 아니셨어요.
예, 예,
정말 실제
그런가요?
예, 예.
얘기들을 이렇게 녹여내 주셔서 알아듣기가 참 편했어요.
네.
아니, 그리고 뭐 어떻게 실제로 건들면 올라간 걸 뭐 어떡하겠어요.
아니죠.
손만 대면 올라가는 거야?
그리고 실패도 많이 했습니다.
<laughs>
근데 큰 실패를 안 한 것일 뿐이에요.
예, 예,
그리고 겁나죠. 앞으로도 또 그 고비고비가 있을 거니까 굉장히 조심하고 있고.
네, 예.
그렇습니다.
아이고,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자, 오늘 김동환 소장과 이런저런 경제에 대한 얘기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불러주셔서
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